조금 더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앞으로. 조금 더 앞으로, 앞으로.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제1회 덕산 양채축제에 기여하신 고마우신 분들에 대하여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먼저 본 행사에 물심양면으로 후원을 해주신 지덕천 후원회장님과 전 덕산면 주민자치위원회 이종선 위원장님께서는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패 덕산 양채축제 후원회장 지덕천 귀하께서는 평소 고향을 위하는 마음이 넓고 깊어 덕산면 발전에 크게 기여하시며 제1회 덕산 양채축제에서는 후원회장을 맡아 물심양면 큰 도움과 창의적 기획을 행사를 이끌어 주셨기에 덕산 양채축제 추진위원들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2년 7월 8일 제천시장 김창규. 감사패 전 덕산면 주민자치위원장 이종선 귀하께서는 2018년부터 2020년까지 덕산면 주민자치위원장을 역임하며 덕산면 발전과 주민자치위원회의 위상을 드높여 덕산 양채축제가 성사될 수 있도록 노력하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덕산 양채축제 추진위원들의 감사의 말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2년 7월 8일 제천시장 김창규.
모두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좀 봐주세요.
다음은 제1회 덕산양채축제 행사를 주관하신 덕산양채축제 추진위원회 김규상 위원장님께서 개막식 대회사를 하시겠습니다.
제가 대사를 하다가 만약에 눈물을 흘리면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장 대한민국에서 존경하는 분이, 국회의원 중에 가장 존경하는 분이 우리 엄태영 국회의원입니다. 시장님 계실 때부터 농민들이 어려운 일을 제가 건의하면 무조건 100% 다 해주신 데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엄태영 국회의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대회사를 하기에 앞서서 저는 솔직히 농사를 짓는 사람입니다. 이런 의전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또 여러 가지 이런 일들을 공무원처럼 잘 하지는 못합니다. 제가 내빈 소개는 엄태영 시장님을 먼저 해드렸습니다만 또 축사는 시장님께서 먼저 하십니다. 저는 이 문제로 인해서 저희 단체에 피해가 없기를 서로 싸우지 마세요. 뭐 내가 위인이 서로 싸우지 마시고 그 일로 피해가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원고를 솔직히 썼습니다. 근데 앞장만 잠깐 읽고 원고 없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이 자리에서 10시 34분에 집에 들어갔습니다. 먹거리 판매를 하기 위해서 학부형이나 마을에서 한 푼이라도 더 팔기 위해서 어제 10시 반까지 냉장고에 음식을 하고 했습니다. 사무국장하고 제가 어제 10시 34분에 집으로 돌아가서 제가 저녁에 5시까지, 새벽 5시까지 해야 할 업무에 대해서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제 10시 34분에 들어가서 아픈 마누라 얼굴을 보았습니다. 저희 마누라는 큰 수술을 해서 엄청 많이 아픕니다. 근데 저는 농사도 짓지 않고 1년 6개월 동안 이 행사에 매진을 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전 농사꾼인데 콩 한 포기도 안 심었습니다. 이 행사에 무조건 저는 올인했습니다. 저 하나 희생으로 인해서 덕산면이 잘 사는 덕산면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했습니다. 제가 어제 10시 34분 행사장을 마지막 마무리하고 냉장고에 음식이 상할까봐 전기불을 켜놓고 갔습니다. 정확하게 새벽 1시 18분 23초 갑자기 천둥이 쳤습니다. 비바람이 불면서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 큰일 났다. 우리 천막 무너진다. 저는 신발도 대강 신고 거의 몸빼바지 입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오니까 벌써 천막이 주저앉기 시작했습니다. 저기서 뻑, 저기서 뻑, 여기서 뻑. 저희들 천막이 70개입니다. 자바라 천막에 물이 고이면은 아시다시피 함태기보다 더 큽니다. 제가 20개는 물을 밀어냈습니다. 30분 동안. 여기 밀어내면 이쪽 터지고 여기 밀면 물이 일로 가고 30분이 지나니까.